변호사들에게 자문해 본 결과는 우선 이 자리에 서기 쉽지 않았을 텐데 용기 있는 결단 내려주셔서 먼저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 사이버렉카 문제 매우 심각한 사안이죠. 지금 가해자 이모 씨를 비롯해 가해자들이 항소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사건을 공론화하고 재판을 진행하기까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 당시 어떤 심정이었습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쯔양이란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정원입니다. 먼저 저에 대해 관심 가져주시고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당시의 심정을 여쭈셨는데 제가 당시의 심정을 말씀드리자면은 사실 그 당시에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두렵고 많이 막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수년간 협박과 좀 그런 약간 돈을 요구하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겪었었고, 그거를 참았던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피해 사실이지만 제가 여자로서 좀 밝히고 싶지 않았던 부분이 굉장히 컸기 때문이었는데요. 아무튼 그렇게 그런데 이제 결국 좀 그들로 인해서 그런 사실들이 인터넷에 드러나게 되고, 심지어 제가 겪었던 피해 사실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왜곡되고 정말 사실과는 다른 온갖 허위 사실들이 인터넷에 퍼지기 시작했고, 저는 그 당시에 그것 때문에 굉장히 너무 힘들었습니다. 솔직히 그들의 보복이 두려워서 아무것도 대응을 할 수도 없었고 소송조차도 할 수도 없었고요. 근데 이제 그 뒤로 좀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씩 맞서 싸워 나가게 되고, 제가 피해야 될 게 아니라 부딪혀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씩 이제 소송도 진행하고 해결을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지만 그때 제가 했던 행동이 잘못을 이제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정말 어려운 과정을 거쳐오셨습니다. 이 협박이 있었고 항소심 판결까지 2년 6개월이나 걸렸습니다. 법적 대응과 치료 등을 포함한 피해 회복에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소모됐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쯔양 씨를 부른 것은 우리 국회 과방위의 청원심사 소위위원장인 김장겸 의원입니다. 김장겸 의원이 맡고 있는 청원심사 소위에 상정된 안건, 이건 국민 5만 명 이상이 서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상정된 안건 7개 중 4개가 사이버렉카와 직간접 관계 있을 것입니다. 이 사이버렉카들은 엉뚱한 명분을 삼아서 피해자들에게 명예훼손 그리고 정신적 고통을 가할 뿐 아니라 허위정보 유통으로 사회적 분열까지 주장합니다.
만약 일반 시민이 비슷한 피해를 입었다면은 현행 제도상 상당한 시간과 비용을 감내하고서라도 이렇게 대응할 실익이 참 있다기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이 피해회복 과정에서 정부, 예컨대 방통위나 또 이 사이버렉카의 통로가 되는 유튜브의 조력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유튜브에 혹시 그런 도움을 요청한 적이 있습니까?
아, 네, 저희는 사실 유튜브나 이제 플랫폼에서는 이제 저희가 직접 이용하는 신고 절차를 이용을 했고요. 네, 그렇게 네, 직접 이렇게 유튜브와 소통을 해서 신고 절차를 밟아서 이용을 했었습니다.
유튜브가 지금 이제 특히 정부 방통위도 지금 2년 동안 그 일을 못했기 때문에 이걸 적절하게 조치를 해주기 어려웠을 거로 보여집니다만, 그래도 이건 뭐 저 방통위 심의사항도 아니었지 않습니까? 방통위는 이 부분을 보호하려고 노력한 적이 있습니까? 이 담당자 누구시죠? 사이버렉카의 침해 사안에 대해서 방통위가 이런 피해자들에게 조력을 주기 위해서 노력한 적이 있습니까? 답변해 보세요.
제가 알기로는 죄송합니다.
네.
현재까지는
자, 우리 저 쯔양 씨께 물어보겠습니다. 구글, 유튜브에 이런 게 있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조치를 취해달라고 언제 어떻게 도움을 요청했습니까?
유튜브에는 이제 저에 대해서 악의적으로 혹은 허위 사실들이 올려놓은 영상에 대해서 이제 유튜브 관계자분에게 직접 연락을 드리거나 아니면은 직접 그 신고 버튼이 있는데 그 신고 버튼을 이용을 해서 이제 신고를 하는 절차를 이용했습니다.
그러면 유튜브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대응해 줍니까?
사실
유튜브의 조치가 만족스럽습니까? 혹시 그로 인해서 명예훼손이라든가 정신적 고통을 조금이라도 멈추는 데 도움이 됐습니까?
쉽지 않았다고 생각은 합니다. 왜냐면은 그 영상의 속도 확산은 굉장히 빠르고 하루 만에 수십만 명의 사람이 보기 때문에 이미 영상을 사람들이 보고 나서는 그게 아무리 지워지는 절차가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오해를 풀기란 굉장히 어렵다.
통상 얼마나 시간이 걸렸습니까? 그 유튜브가 그 조치를 취해주는 기간까지는.
보통 짧게는 일주일에서 길게는 아예 지워지지 않았던 영상들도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따져보겠지만은 그 이번에 JTBC의 냉부해에 대통령 부부가 출연한 것을 가지고서 댓글 올린 것은 12,000건을 순식간에 없애버렸습니다. 나중에 지금 유튜브 담당자가 없는데 구글 담당자는 반드시 따져 물을 것입니다. 이렇게 사이버렉카로 인해서 고통받는 피해자에 대한 조치는 그렇게 늑장을 부리면서 국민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에 침해하는 사안은 신속같이 득달같이 하는 이 빅테크에 대해서는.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그 박정원님 그 몇 개월 동안 그 외부 출입도 못하고 매우 고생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런데 이렇게 이 자리에 나와서 사이버렉카 문제의 심각성을 알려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몇 가지 오해를 받고 계셨잖아요. 근데 국적 대한민국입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그 본인이 쓴 별명 때문, 별칭 때문에 터무니없는 오해도 받으셨어요.
네.
네. 그런데 대한민국 토종 한국인입니다. 앞으로는 이와 관련하여 다시는 허위 조작 정보가 안 돌아다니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지금 최형두 간사님이 이 자리에 나와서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었다면 예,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사실 저는 제가 이 자리에 나가도 되는지 너무 걱정이 되고 무서웠습니다. 제가 감히 나가야 될 자리인지도 모르겠고 제가 말도 제대로 잘 못하는 사람이라 걱정이 많았는데 너무 생각해보니 이렇게 초대해 주신 그 중요한 자리에 초대해 주신 것에 너무 감사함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책임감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인터넷에서 악플과 그런 경험을 악플의 경험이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서 이제는 많이 익숙해져 있지만 이 세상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인터넷에서 누군가에게 글을 남길 때는 그 상대방도 감정이 있고 똑같이 기쁨과 슬픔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이란 걸 한 번만 꼭 생각해 주시고 댓글이나 글을 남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굉장히 감사합니다.
혹시 박정원 님께 질문하실 위원님들이 계실까요? 저는 지금까지 있어 주신 것만으로도 매우 감사해서 만약에 질문하실 위원님들 계시면 먼저 이후 우리 추가 질의 시간을 땡겨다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박정원님 계속 계시기 힘든 상황으로 보여서 혹시 박정원님에 대한 질의를 준비하신 위원님들이 계실까요? 그러면 김장겸 의원님 재질의 시간을 미리 땡겨 쓰시겠습니까? 예, 예. 재질의 시간 6분 드리겠습니다. 아, 저분이 가셔야 된다고. 네.
지금 그 항소심 판결까지 2년 6개월이나 걸렸는데 이게 비용도 상당히 들었을 것 같아요. 우리 박정원 씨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굉장히 많은 아무래도 부담스러운 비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보니까 우리 저 박정원 씨, 쯔양 같은 분하고 달리 일반 시민은 이런 걸 겪었을 때 굉장히 그 비용도 더 많이 비용을 이제 이게 감내하기가 어려웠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이제 이렇게 지나와서 보면은 대응할 그런 실익이 있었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사실 저는 너무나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사건에 관심을 가져주셨고 그리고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금전적으로 또 영상을 봐주시는 덕분에 이제 조금 할 수 있었지만 사실 일반 시민분들께서 특히 직장인 학생분들께서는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우선 그 생업을 하시면서 비용을 마련하시기도 어려울 것이고 심지어 병원을 피해를 당해서 병원을 다녀야 하시는 상황일 수도 있고 가장 힘들었던 거는 사실 2차 가해와 사회적 시선이 문제가 아닐까 생각해요. 그리고 가해자에 대한 보복의 두려움이 저도 그게 가장 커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예, 한번 당해보니까 어떠세요? 이 처벌 수위가 너무 낮다고 생각 안 합니까?
사실 제가 법에 관련해서는 좀 무지해서 그런 판단을 제 의견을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네.
아무래도 사람, 그러니까 다른, 예, 모두가 약하다고, 네, 생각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저기 그 직접 좌표를 찍고 가해를 한 유튜버도 유튜버지만 그 플랫폼 구글 이것도 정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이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를 그 빨리빨리 삭제 안 하는 네이버나.
안 들려서.
네. 지금 이주희 의원께서 질의하시겠다고 합니다. 잠시만 계셔주세요. 일단 6분으로 시작합니다. 일단.
예, 박정원님 어려운 자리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저 여기 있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그 사전에 저희 의원실에서 변호사를 통해서 그 유럽 방식의 디지털 서비스법 입법 방향과 관련한 자료를 전달해 드렸는데요. 보셨을까요?
네, 살짝 정확히는 아니지만.
예, 예. 그 이에 대해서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예, 어떤 입장이신지 간단히 좀 부탁드립니다.
사실 저는 여태까지 그런 허위 사실에 인한 피해를 많이 받아옴으로써 그런 법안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안 했던 것은 아니지만, 하지만 제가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아무래도 아무리 좋은 법도 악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더욱더 제가 법률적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너무 조심스럽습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사안은 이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고, 그리고 제가 좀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답변 드리긴 어려울 것 같으나 저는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온 것은 제가 겪은 피해를 바탕으로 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길 바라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의원님들과 계신 전문가분들께서 꼭 사회에 필요한 제도를 만들어 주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여기서 끊겠습니다. 박정원님, 오늘 용기 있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 내주신 용기에 저희가 부응해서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해서 이번 정기국회 내에 관련 입법을 반드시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